좀 미리 좀 해석을 하자면 사실 이건 선생님이 생각한 건 아니고 우리 조교쌤 표현인데 지금 셋이 만나는 건 괜찮아. 근데 둘이 만날 수 있는 건 누구랑? y는 a랑 그 다음에 y는 gx랑은 둘이 만나도 괜찮아. 둘이 만나도 괜찮아. 문제 조건 만족하는 건. 그치? 근데 y는 a랑 fx랑 y는 fx랑 둘이 만나는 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이건 허용하지만 이건 안 돼. 그래서 아까 조교쌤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y는 a랑 y는 gx랑 애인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네들이 만나는 건 괜찮은데 그 애인이랑 친구, 나의 친구랑 만나는 건 이상하다는 거지. 아니 근데 열린 마음으로 보면 가능한 것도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? 나는 사실 연애를 그렇게 오픈 마인드로 하지 않기 때문에 나의 애인과 나의 친구가 단둘이 만나면 이상할 것 같긴 해. 그지? 근데 요즘 워낙 되게 자유롭게 많이들 만나서 요즘은 약간 뭐 분명히 나 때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 얼마 전에 그 얘기 들었어요. 무슨 polyamory인가? 뭐 정확히 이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러 사람과 만나는 걸 하나의 그 연애 방식으로 채택하는 거. 그래서 뭐 나는 세 사람이랑 동시에 사귀고 이런 주의자들이 있던데요. 뭐 그들이 책도 요즘 내고 약간 하나의 그런 연애 트렌드처럼 그런데 너는 좀 이해가 안 가. 그러면 나의 그 애인분의 내가 뭐 대기번호 3번이고 4번이고 막 그럴 거 아니야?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? <laughs> 막 이렇게 될 것 같은데. 네. 자, 그런 상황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자, 이제 이해됐지. 방금의 얘기를 어떻게 한다? y는 a랑 y는 gx가 만나는 건 괜찮아. 괜찮아. 그런데 가로선이랑 fx랑 따로 둘이서 만나는 건 허용하지 않아. 이해됐지? 자,